여러분 반갑습니다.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김진성입니다. 이 시간은 저희 구강병 클리닉을 찾는 구강 편평태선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사항을 6가지로 나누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강 편평태선에 대한 궁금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편평태선이 무엇인지, 또 어떠한 병인지를 알아야 이겨낼 수 있는 방안도 찾을 수 있는 것이니까요. 두 번째는 피부에도 편평태선이 나타난다는데, 그러니까 입안의 편평태선 말고 다른 부위에 발생하는 편평태선과 나누어서 이해가 필요하고요. 셋째는 편평태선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네 번째는 편평태선은 암이 된다는데 예후와 관련해서 몇 가지 사항을 확인해 보고요. 다섯 번째는 구강 편평태선의 치료 방법은 무엇인지, 나아가서 편평태선이 완치될 수 없다라고 하는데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강 편평태선은 작은 흰색 반점이 볼 안쪽을 비롯해서 입안에 발생하는 만성적인 염증 질환입니다. 뺨 안쪽을 비롯해서 잇몸, 입술, 또 혀 위 이런 곳에 이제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생김새는 흔하게 그물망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입안 점막의 홍반, 미란, 수포형 이런 다른 몇 가지 울긋불긋한 염증 반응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입안에 하얀색 그물망 모양으로 나타나는 게 볼 뒤쪽으로 이렇게 흔하게 형성이 되고요. 그 외에 미란성의 반응이 입술에 나타나기도 하고, 또 잇몸에 위축된 양상으로 하얀 병변 부위가 관찰되기도 하고요. 또 혀에는 수포가 형성됐다가 홍반성으로 변하고 또 하얀색의 그물망 모양의 병변 부위도 같이 나타나는 양상으로 발생합니다. 호발하는 부위는 볼 안에 뒷부분에 잘 생기는데요. 그 외에 혀나 잇몸, 입술 점막에도 나타날 수 있다라고 그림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러한 병변 부위는 망상의 흰색 병변 부위가 흔한데 무증상인 경우도 있고 또 그 부위에 작열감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흔하게는 맵거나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서 아리다, 화끈거리다, 아프다 이런 어떤 자각 증상을 느끼기도 하지요. 또 혀에 발생할 때는 이제 맛에 대한 민감성이 더 높아지거나 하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어서 구강 내 발생하는 구강 작열감 증후군을 감별 진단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그런 질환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성이 2배 정도 많고 불안과 우울 경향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는 이제 만성적인 병의 경과로 인해서 질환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니까 불안, 우울 경향이 높아지는 것도 있겠고, 또 병을 악화시키는 인자로 과도한 정서적인 스트레스가 작용하는 이런 질환과의 상관성 때문에 불안과 우울 경향이 높게 나타나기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강 편평태선은 피부에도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대개 구강 편평태선을 가진 환자의 약 15%가 피부에도 그 병변이 관찰된다라고 조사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입안에 편평태선이 나타나고 수개월 후에 피부에 이제 연이어서 나타나는 경향을 보이고요. 또 반대로 피부 편평태선을 가진 환자들이 피부과 의사를 찾는 경우에 이들 환자의 약 3분의 1 정도에서는 입안에 구강 편평태선이 나타났다라고 보고되어 있어요. 이렇듯 피부 입안의 편평태선은 피부, 특히 두피나 손, 발톱, 식도 부위에 또 눈이나 성기 점막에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만성적으로 입안에 편평태선이 있는 환자의 경우는 다른 부위에 편평태선이 있는지를 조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편평태선을 앓고 있는 많은 환자분들이 암이 될 수 있다, 입안의 암, 구강암이 될 수 있다라고 걱정을 하세요. 이와 관련돼서 몇 가지 연구 결과를 알아보면, 먼저 구강 편평태선 환자를 관찰한 연구에서 0.4에서 5% 정도, 그러니까 중간값으로 한 2, 3% 정도에서 편평세포 악성종양, 즉 구강암이 발생되었다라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100명 중에 두세 명 뭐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이러한 악성 종양은 단순히 망상형의, 그러니까 그물망 모양의 흰색 병변으로 잘 유지되는 환자의 경우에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병변 부위가 반복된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위축이 되거나 또 염증이 가라앉지 않는 활동기가 지속이 되면서 미란성 병변이 계속되는 경우에 주로 구강암이 되었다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염증을 가라앉혀서 가라앉은 관해기라는 안정기가 오래 유지되는 되는 경우에는 굳이 구강암을 염려할 필요는 없겠죠. 또 구강암을 유발하는 잘 알려진 위험인자로는 흡연과 과도한 음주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편평태선을 앓고 있는 환자분의 경우는 담배를 끊고 과음을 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더 나아가서 맑고 건강한 침이 잘 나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이와 관련된 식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강 편평태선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구강 편평태선의 병의 특성상 치료 목표는 증상의 일시적인 완화에 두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염증이 심할 경우에는 국소치료제로 부신피질 호르몬이 포함되어 있는 가글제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신피질 호르몬제는 장기간 사용 시에 반드시 주의를 하여야 되겠죠. 부신피질이 기능이 억제되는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또 어떤 병변 부위의 위축이 진행이 된 것은 아닌지, 또 나아가서는 입안 내 칸디다균의 감염으로 인한 구강 칸디다증이 나타나는 건 아닌지와 같은 몇 가지 사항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반면 한방치료는 기본적으로 이러한 구강 편평태선은 구창, 구미, 구감이라는 병증에 해당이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이러한 병변 상태는 열이 많아져서 오는 경우와 또 몸을 방어하는 면역 작용이 약해져서 오는 경우로 나누어서 각각 청열, 자음 이런 어떤 특정 치료 방법을 적용하게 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외용약으로 황백이나 백반이나 오배자 등을 적절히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치료 방법은 결국 본인의 몸에 맞게끔 잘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겠지요. 또한 기본적인 생활관리 방법은 먼저 비타민 D의 경우는 우리 몸에 이제 면역과 관련되었던 질환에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 결과를 참고해서라도 적절히 사용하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또 무엇보다도 입안을 잘 보호 유지할 수 있는 맑은 침이 흘러나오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충분한 양의 맑은 타액 분비를 도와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녹황색, 과일, 야채 이런 걸 즐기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며 정서적인 관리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마지막으로 자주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입안의 편평태선은 완치될 수 없나 입니다. 사실 피부의 편평태선은 많은 수가 2년 이내에 병변이 사라진다라고 보고되고 있는데, 이와 반면에 구강 편평태선은 관해와 악화를 반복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보고에서는 한 1년간 관해가 유지된 환자가, 그러니까 염증이 줄어들어서 특별히 증상 없이 지낸 경우가 5% 미만이다라고 보고되어 있는데, 이러한 병의 특성을 고려해 보았을 때 염증이 심할 경우에는 이제 부신피질 호르몬과 같은 가글제를 사용해서 적극적으로 염증을 줄이고, 또 장기간 사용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평소 내 몸의 면역 또 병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적절한 음식 섭취와 정서적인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으며, 한방치료도 결국은 염증이 줄어들어 있는 상태에서 관해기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내 몸에 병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주는 이런 종류의 약재를 사용하는 것이 적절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구강 편평태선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